첫 번째 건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고소장을 보냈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어? 의견서 제출. 어? 어. 본인이 의견서나 어떤 법적인 거를 본인이 직접 하면 안 돼요. 본인이 직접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이렇게 해서 보냈다는 거야. 어? 타이프를 쳤지, 필체로 자필로 안 쓰고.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 어? 의견서 제출을 해주죠. 어? 어. 보면 알겠지만. 예. 그러니까 어, 직접 써야 돼, 이게. 직접 본인이나 변호사가 해야 된다고. 근데 이 사람은 변호사가 아니잖아. 어? 내가 직접 하던가. 위법성이 있겠죠. 그건 법률적으로 알아보세요. 어, 돈을 받고 이런 행위를 하는 게 어, 가중처벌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걸 하나를 그냥 뭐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당분간 열 시에 피크타임에 방송 켜서 시청자들에게 똘장군티비 심판을 받아보겠다라고 해보세요. 어? 명분도 될 겸. 그러니까 방송 시간까지 이제 체크를 해줘요. 예? 방송에 관여를 한다는 거죠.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가하세요. 예? 나머지 저것들은 저리 찌그러져서 경찰 조사나 받으라고. 어? 변호사 선임계 계약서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허진이에게 백만 원, 천만 원 벌금 낸 거 증거 보여주며 선임 계약서 보여주겠다고 하세요. 어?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허진이가 추적자인지 아시죠? 추적자가 방송에서 어? 어. 어. 가라 섭섭아 누구냐? 시계 어디다 반말이고 가라. 어? 변호인 선임 계약서를 만들어 준다잖아. 어? 야, 허진이가 야 네가 무슨 변호사를 섰냐 하면서 나한테 막 떠들어댔다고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이제 허진이한테 어? 추적자한테 벌금 낸 영수증 보여주며 선임계 보여다, 보여주겠다. 왜냐하면 벌금을 안 물었거든.
어? 벌금을 낸 영수증이 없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 아킬레스건을 건드는 거야. 내가 얘기했잖아. 이 A씨와 B씨와 어떤 뭐 C씨와 이 관계. 내가 설명을 많이 했잖아. 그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어? 벌금 낸 영수증을 보여달라는 거야. 왜냐하면 구공판을 가갖고 합의를 했잖아. 합의. 그러면 자기는 벌금을 냈다고 했는데, 어? 공소권 없음이란 말이야. 왜 그러냐면, 어, 빠다형이나, 어? 어떤, 어, 금산이나 다 공소권 없음이 됐어. 구공판 중에. 그러니까 결국은 벌금 냈다고 그때 당시에 막 그랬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벌금을 안 냈을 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 그거 벌금 낸 영수증을 보여주면 내가 보여주겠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어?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나한테. 어? 음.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이 내용이 뭔지를. 그러니까 방송 시간까지 피크타임 알잖아. 열 시에 방송 켜서 방송해라고. 그러니까 지시를 했던 거야. 완전 내 방송 아까지도 카톡에서도 보겠지만 그
야, 불법대소소 공장장 고구마 죽으래 새끼야. 너 어제 재판장에서 이증을 많이 했어. 그 이증 샘플이 지금 영상이 하나 나가지. 너 고인이 제천에 살 때 네가 그 우편물 보낸 거 보면은 수원 소재 천선 법률사무소라고 네가 그 해가지고 우편물 보냈지. 그거 네가 만든 거잖아. 응? 근데 그거를 고인이 조작했다고 네가 이증을 해야. 응. 근거자를 이렇게 갖고 있는데, 어? 엠마, 너 그런 식으로 세상을 사는 게야? 너가 지금까지 사, 지금까지 네가 지내오면서 어? 이십삼 년도 구월 사일 날 나하고 두 시간 이십오 분 공팔 초 통화할 때도 너 뭐라 그랬어? 고소장 안 쓴다고 그랬잖아. 근데 최근에도 썼더만. 어? 네가 쓴 고소장을 보면 말이야, 특징이 내가 딱 있어. 왜? 그 와이프 명의로 고소한 게 샘플이잖아 이놈아. 그지? 네가 썼잖아 그거. 그게 샘플이야. 그걸 어디 가지도 못해. 내가 그게 공개, 공개 정보를 해가지고 갖고 있잖아. 그걸 다 비교하면 답이 나오잖아. 어? 그리고 도장 문제도 내가 그 시대방하고 어디서 공개한 거 김창기 씨 거 도장하고 네 와이프하고 시대방 도장 뭐야? 네가 다 팠잖아 자식아. 에? 네가 안 팠어? 그거 내가 저 도장 감정 안 했을 것 같냐? 이놈이 못된 짓거리는 못된 짓거리 와서도 재판장님 판사님까지 네가 이 새끼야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아 이 칵 값도 안 되는 게. 니는 허점 투성이라고 내가 이야기했잖아. 헛, 헛똑똑이라고. 어?
너는 이 근거 앞에서는 찍소리 못해. 내가 이거 다 보낼 거야. 어? 그리고 네가 시대방에서 챗을 쳤잖아. 피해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어? 근데 네가 네 기준이 뭐야? 뭐가 피해자고 어떤 사람이 가해자야? 어? 너 엊그제 통화할 때도 가해자들은 어? 처벌을 받고 용서해서는 안 된다고 네 주둥이로 이야기를 했잖아. 어? 엄마, 너 나한테 고소장 몇 개 썼어? 네 스스로가. 응? 그리고 너 이십 개 썼다고 그래? 야, 시대방에서 명의로 쓴 것만 내가 파악해도 이십 개 넘어. 응? 자, 내 거 나한테 네 와이프까지 해서 아홉 개야. 응? 건수는 여섯 개, 일곱 건인데 그거 분할을 시키면은 명의가 틀리기 때문에 그거 아홉 건, 열, 아홉 건 잡자. 너 이의 신청 세 번 해줬지. 항고 그거 해줬지. 그럼 그건 몇 건이냐? 그거 다 너 빠다한테도 보냈지. 응? 해오름씨 보냈지. 크로마뇽 형 보냈지. 고인한테 보냈지. 응? 고인 두 명한테도 보냈잖아. 그럼 몇 건이야? 그 스무 건 안 돼? 근데 너 어제 뻔뻔하게 뭐라 그래? 판사님 앞에서 스무 건 정도 썼다고? 내가 그거 자료 다 넣을 거야. 내게 자료 다 있어. 응? 네가 그래놓고, 응? 어제 뻔뻔하니 와갖고 <clears throat> 그런 이증을 해? 내가 네가 어제 이야기했던 이증 자료 있잖아. 내가 다 제출할 거야. 다시. 응? 엠마, 양심 갖고 살아야지. 네가 누굴 피해자를, 누가 피해자야? 내가 너하고 통화해서 그랬잖아. 처음에 통화했대. 나도 피해자라고. 응? 내가 네가 고소장 쓴 걸로 인해서 뭐 항고 이유서까지 다 써서 내가 처벌받은 게 없잖아. 그럼 누가 가해자야? 응? 사람을 몇 사람을 괴롭히는 거야 네가 지금. 응? 뭐 가해자를, 응? 가해자는 처벌, 처벌받아야 마땅하고, 뭐 천벌, 내가 그 전화 통화 녹취 내가 다 가지고 있거든. 녹화, 난 녹화 풀록화야. 알겠어? 내가 공개도 해줬잖아. 응? 너 그리고도 지금 그 뒤에서 모작질하고 그 순진한 사람 시대방 네가 지금 계속 그렇게 건들, 그 옆에서 조력해주고 할 거야? 그 근거 자리 없을 것 같아? 일단은 너는 사람한테 잘못 걸렸어. 나한테. 너는 나를 아주 우습게 봤어 니들이. 응? 한번 견뎌봐. 이상 끝.